뒤에 책이 많이 보이네요. 소장님은 책을 어떻게 읽으시는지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궁금합니다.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. 책에 대해서 제가 이제 몇 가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있는데, 일단 이 뒤에 있는 책들은 카페에 비치해 놓은 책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보실 수 있게 비치를 해놨는데 사람들이 너무 훔쳐가가지고 여기다가 자발을 해서 잠궈버렸어. <laughs> 하도 막 훔쳐가서. <laughs> 제가 책을 읽는 건 두 가지 문장을 들려드리고 싶어요. 일단 두 가지 문장을 먼저 들려드리면, 질의 향상은 양이 임계치를 넘어섰을 때 가능하다. 두 번째 문장은 의식이 무의식이 될 때까지 지식을 쌓는다. 이 두 가지 문장을 좀 들려드리고 싶고, 저도 그러려고 애를 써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좋은 책을 읽어야지, 아니면 그렇게 뭐 좋은 지식을 쌓아야지. 그게 당연히 이제 처음에는 시작은 필요한데, 어쨌건 우리가 뭔가 지식을 쌓고 그게 내 거가 되는 과정에서는 양이 중요해요. 일단 어느 정도 양이 임계치를 넘어서야 내가 그 영역에서 지식이 쌓이더라고요. 처음에는 읽으면 안 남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비슷한 과정에 어떤 책을 읽으면 알겠어. 아마 술술. 그리고 예전에 똑같은 두께여도 막 반도 안 걸려 읽는데, 그렇게 해서 몇 권을 읽어보는 거죠. 그래서 양이 어느 정도 차는 거죠. 다른 분야에도 괜찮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양이 차면 지식의 질이 높아지더라고요. 확실히. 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이제 그런 걸로 가지고 관련된 지식들이 막 떠올라요. 지식이라기보다는 뭐 생각들이겠죠. 상상들이 떠오르고 막 그런 막 적어요. 그러다 보면 과거에 얻었던 지식과 그게 머릿속에서 융합을 하면서 새로운 시각이 생기기 시작해요. 그래서 새로운 시각이 생기는 수준이 되려면, 이게 참 저도 이렇게 지식인은 아닌데 제가 이러고 막 이렇게 하니까 좀 간지럽긴 하지만 <laughs> 새로운 시각이 생길 때까지는, 새로운 시각이 생기는 수준까지 내가 어느 분야의 지식이 올라가려면 양이 차야 돼요. 양이 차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죠. 따라오는. 그래서 내가 좋은 책 한두 권으로 내가 지식을 높인다. 이것도 뭐 좋은 얘기죠. 그러니까 책을 안 읽는 것보다는 좋은 책 한두 권을 읽는 게 참 좋아요. 그리고 좋은 책을 여러 번 읽는 것도 좋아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양을 채우는 일이더라고요. 한 글자 한 글자 곱씹어가면서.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건 일단 양을 많이 채운다. 그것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반복해서 읽는 건 실은 그게 내가 완전히 무의식 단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. 그 지식에 한해서. 그래서 한 책을 여러 번 읽는 것도 만약 그 책이 정말 좋은 책이라면 방법이고, 좋은 책을 읽고 많이 읽는 것, 여러 가지 책을. 그런데 너무 이제 보면 읽다 보면 보여요. 이건 이 책은 진짜 시간 아깝다 이런 책들인데 그런 책까지 붙잡혀 있을 필요는 없고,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. 가능하면 뭐 오래 살아남은 고전 쪽을 좀 들여다보시면 더 좋죠. 아니면 내가 그 분야에서 좀 빠르게 지식을 쌓고 싶다 그러면 좀 잘 정리된 책들, 보통 일본 작가 책들이 잘 정리되어 있죠. 아니면 뭐 만화책이나 관련된 그걸로 시작하셔서 관련된 좀 파고 싶은 책들을 파는 것, 이런 것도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화나 뭐 SF 소설 같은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예전에 이제 제가 영화에 관심 갖는 초창기, 뭐 고등학교 시절 이럴 때는 영화제를 다니면서 단편 영화들을 막 몰아서 봤어요. 그래서 그 단편 영화를 보면서 좋아하는 감독이 생기고 그 감독의 영화를 찾아보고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었거든요. 이런 SF 소설도 마찬가지죠. SF 소설 여러 작가들이 있는 전집을 보고 이 작가 거 재밌다라고 하면 그 작가의 책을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내가 예를 들어 심리학 이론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내가 정말 좋은 고전 심리학을 찾아서 보는 것도 처음에 시작으로 좋은 방법이고, 아니면 전체가 망라된 그런 책을 쭉 보고 거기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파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두 권 읽고 모든 것을 채우려고 할 수는 없다. 이게 분명히 천재들이 있고 범인들이 있는데 천재들에게는 그 특별한 생각이 있다, 특별한 사고체계가 있다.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실은 그렇지는 않더라고요. 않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그 사람들도 어쨌건 양을 채워야 그 퀄리티가 높아지는 수준으로 간다. 그래서 결국 똑같다는 거죠. 누가 더 많이 접하는가의 문제는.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질문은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 물어보셨는데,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생각하면 돼요. 더 생각하는 것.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기억할 때 목적을 가지고 기억하면 훨씬 더 빨리 더 많이 기억에 남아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책을 읽더라도 내가 이 책으로 어디 가서 강의를 해야지, 혹은 남한테 알려줘야지, 이런 생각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이 책에서 예를 들어서 400페이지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서 내가 남한테 강의할 수 있는 부분, 이건 내가 기억해놨다 말하면 좋겠다, 이런 부분들은 정리해놓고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가 아예 처음 보는 분야의 책은 이렇게 읽진 않아요. 근데 내가 잘 아는 분야인데 약간 좀 새로운 뭐 시각을 가진 새 책이 나왔다거나 아니면 그와 관련된 좀 추가적으로 책을 볼 때는 그 책을 굉장히 빨리 읽으면서 한쪽에 노트를 놓거나 컴퓨터 PPT를 띄워놓고 쭉 보면서 바로바로 정리를 해요. 그 책의 내용을. 아니면 그 포스트잇을 가지고 페이지마다, 그 페이지마다는 아니죠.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이건 어떤 것이랑 정리한다 이렇게 쭉 붙여놓죠. 그래서 나중에 그것을 다시 책을 쪼갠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정보들을 쪼개서 다시 취합해요. 그 제 목적에 맞는 곳으로. PT를 하는 이유가 실은 그거예요. PT. 페이지를 다시 다른 데다 붙여넣기가 좋으니까. 그래서 한 책에서 제가 꼭 기억해야 되는 정보들을 그 여러 가지 제목의 PT들로 쭉쭉쭉 모으죠. 그래서 컴퓨터 한번 정리해야 되는데 PT가 되게 많아요. 컴퓨터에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책을 쭉 다 쪼개서 제가 다시 그룹화해서 머릿속에 넣는 거죠.
조금 시간이 있으면 책에 있는 거를 손으로 쓰고, 그다음에 손으로 쓴 걸 보면서 다시 컴퓨터로 정리를 하고, 컴퓨터로 정리한 걸 다시 그룹화한다. 그게 이제 가장 머릿속에 많이 남더라고요. 근데 시간이 좀 없으면 책을 보면서 바로 PT로 정리하고 PT들을 다시 그룹화한다. 정보에, 내가 생각하는 내 기준의 정보의 스타일에 맞도록 순서도 정하고, 일단 그룹화한 다음에 순서는 정하는 게 좋아요. 그게 이제 조금 더 효율적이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 머릿속에 잘 남죠. 그렇게 해서 정리하고, 이제 그 내가 이제 하루 정도 한 책을 가지고 정리를 했으면 그 책에 관련된 거를 틈틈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순간순간 떠올라요. 아, 그래. 그 책에서 말한 이 관점이, 아, 그 말이었구나. 혹은, 아, 내가 생각했을 때 그거는 좀 틀린데? 라고 하는 거는 떠올랐을 때 바로 적어야 돼요. 떠올랐을 때 안 적으면 바로 까먹습니다. <laughs> 아이디어라는 게 그래요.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? 제가 아까 실은 이건 어젠가 오다가 한 건데, 실은 운전을 하다가 녹음기도 운전하다 갑자기 키기가 애매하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저는 집 밖에 안 나오니까 핸드폰으로 녹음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리고 메모지도 없는 상황이어가지고, 이게 지금 <laughs> KFC 광고하는 거 아니고 KFC 쿠폰이거든요. 거기다가 이렇게 막 키워드를 적는 거예요. 운전하다가 지금 신호등 걸렸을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 막 이렇게 여기 이쪽 빽빽하게 적은 거죠. 앞뒤로 해가지고. 네. 이렇게 해서 막 적어놓은 거예요. 보이세요? <laughs> 되게 지저분하죠? <laughs> 이렇게 막 적는 거죠. 이렇게 안 하면 아이디어는 날아가요. 네. 근데 이 아이디어가 생기려면, 이런 생각들이 떠오르려면 어느 정도 양 이상의 지식을 계속해서 습득을 해야죠. 그래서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책을 막 계속 봐야 돼 이것저것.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뭐 어느 분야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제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한 분야의 책들은 실은 읽는 속도가 좀 많이 빨라졌어요. 왜냐면 막 보면서 아, 이건 무슨 내용인지 알거든요. 그래서 어떤 페이지는 이렇게 쓱 보면 끝나요. 그렇게 되더라고요. 처음에는 진짜 한 글자 한 글자 눌러봐야죠. 눌러본다는 얘기는 이 글자 보고 이 단어를 모르겠으니까 검색해서 보고 막 그렇게 했어야 되거든요. 책 한 권 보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. 예전에 이제 모르는 분야 책 들어가면. 그래서 처음에 내가 아예 모르는 분야 책은 뭐 만화책으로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렇게 이제 해야죠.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면 참 좋아요. 내가 내 시각이 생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책을 내 걸로 만드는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책만 읽는다 그렇게 되면 자기 시각을 만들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합니다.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. 정답은 아니고 <laughs> 각자 이제 스타일이 생기겠죠. 근데 저는 이런 정보나 지식을 제 스타일로 계속 그룹핑을 하는 작업을 좀 거쳐요. 처음에 이제 내 걸로 만드는. 이제 그렇게 하면 저는 기억에도 오래 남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좀 대답이 드렸나 모르겠어요.